네, 여러분 이번에는 오십 쪽에 있는 사 번 문제입니다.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십오하고 십, 다음에 삼이랑 구가 있는데요. 이건 너무 대분수가 됐네요. 이제 어렵지 않죠? 우리 하나씩 해봅시다. 여러분들 십오하고 십에 여러분들 먼저 최소 공배수 구해보면 오로 나눠지니까요. 오, 십, 오, 삼, 십오. 더 이상 안 되니까 여기 있는 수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을 하면 최소 공배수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삼십입니다. 다음 여기 이를 곱하면 팔이고요. 삼을 곱하면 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간단히 구했고요. 여러분 지금 여기 있는 게 삼이랑 구인데요. 삼과 구의 최소 공배수는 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요. 구를 쓰고요. 앞에 있는 대분수 부분의 자연수 부분 그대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삼을 곱하고요. 이렇게 이와 구분의 이렇게 간단하게 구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최소 공배수만 빨리 구할 수 있으면 굉장히 더 쉽게 구할 수 있고요. 통분은 꼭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 사 단원에 배울 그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서 덧셈과 뺄셈 할 때 통분을 상당히 많이 할 겁니다. 통분한 결과를 약분도 할 거고요. 그래서 음, 여러분 그래서 일 단원과 삼 단원, 사 단원은 굉장히 연관성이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다음에 이걸 기본 바탕으로 해서 다음에 마지막 단원에서 배울 그 분수의 곱셈까지도 아마 크게 영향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내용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